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빛암발굴단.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빛신수와 암호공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둘 다 인식이 굉장히 똥해서 구제 못할 정도로 안 좋은데요. 빛신수는 실제로 똥이에요. 똥 그 자체인데 암호공은 인식과 반대로 지금 최상위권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 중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빛신수와 암호공의 사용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스킬부터 읽어봐야죠. 그러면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빛신수와 암호공을 동시에 도와주실 분, 인스타그램의 똥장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항상 이렇게 컨텐츠 제작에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빛신수의 스킬 세트을 보겠습니다. 빛신수의 평타에는 디버프 중에 가장 좋은 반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각성 효과에서 붙는 것 치고는 굉장히 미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팬더류는 각성을 하지 않아도 평타에 두 턴 반각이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스는 명상 정도면 그래도 상위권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힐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유지력 면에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대망의 삼스, 똥 of 똥, 쓰레기 중에서도 재활용이 안 되는 쓰레기 3번 스킬입니다. 광역 채비 데미지만 효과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안 좋기 때문에 다른 신수들부터 보겠습니다. 불은 2턴 침묵, 물은 2턴 슬로우, 풍은 2턴 반각, 암은 해제 후 강불. 와, 여기까지만 보면 빛신수를 제외한 신수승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OP라인이에요. 하지만 샤잠, 빛신수가 초를 치죠. 눈치가 없어요. 눈치가 아주. 빛신수는 2턴 빗맞음입니다. 휴, 확 비교가 되시나요? 이해가 진짜 안 되는 게 저번에 암신수 상향할 때 왜 빛신수를 상향 안 했는지 이해가 안 돼요. 뭐 딜이야 어쨌든 점령전이나 길드전에서 신수한테 많이 맞아 보셨으니 어느 정도 보장된 수준이지만 효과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개선 방향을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봤고 태어날 때부터 관짝에 있던 친구라서 어느 정도 후하게 줄 의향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본 게 광역 쿨밀 어떨까요? 전체 쿨밀은 너무 사기니까 한 1턴에서 2턴? 1턴 정도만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암신수도 효과가 2개 있으니 빛신수가 효과 2개 있으면 안 된다라는 법 없잖아요. 빗나감과 쿨밀을 동시에 거는 거죠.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물론 쿨밀을 주면은 사기 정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얘는 출시 때부터 4년 반 동안 진짜 세상 구경 나락 그 자체였어요. 이제는 좀 꺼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쿨밀이 들어간다면 지금 점령전 방덱에서 비펜더랑도 굉장히 잘 어울릴 거고요. 아니면 빗마검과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어느 정도 해제가 보장이 된다면 빛신수의 쿨밀과 빗맞음으로 딜로스를 만들고 우월한 유지력으로 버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쿨밀 넣어주세요. 자, 다음은 아무공입니다. 아무공 스킬 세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근데 스탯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체력도 굉장히 높고 기본 공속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스탯 자체는 합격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타 보겠습니다. 평타는 다른 오공과 같고요. 이스가 조금 특이한데 자신의 체력 상황이 나쁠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방어력 약화는 덤이고요. 자, 그리고 대망의 3스인데요. 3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광역 반각에 광역 기절이라는 엄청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무공은 희한하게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예를 들어 아레나, 지금 최상위권과 많은 분들이 아레나 방덱에서 불드루이드를 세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불드루이드 상위 포지션으로 둘 수 있는 게 바로 이 아무공입니다. 지금 불드루이드를 방덱에 줄 때 절망으로 빠르게 소경계를 해준 다음에 광역 반각과 광역 딜링, 광역 도발을 걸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뭐 아무공이 광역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몬스터는 아니지만 압도적인 기본 공속으로 더 쉬운 룬작을 할 수 있다는 장점 첫 번째가 있고요. 광역 반각과 스턴을 한꺼번에 걸 수 있기 때문에 절망을 주지 않고 폭주로 인해서 좋은 폭주 변수를 이뤄낼 수 있는 장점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러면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불드루이드로 조커를 막았었던 건데 그 얘기는 사실 시대가 많이 지났어요. 지금 불딜탱 하나만으로는 조커를 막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공이 있으신 분들은 물요정, 풍해왕, 아무공, 불닭 이런 식으로 방덱을 짭니다. 풍해왕 자리에는 뭐 암선인이나 다른 해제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빛암 한 마리가 더 있다면 불닭 자리에 넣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점령전 방덱에서도 마찬가지로 광역 해제러 이후에 턴 연계를 해서 광역 반각 그리고 한 마리의 딜러를 포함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역 반각이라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식이 안 좋은 애는 아마 물픽시를 제외하고 없었는데 알아보니까 아무공도 인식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약자 코스프레를 하는 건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러니 아무공 유저분들은 점령전과 아레나 방덱에서 한 번씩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캐릭인데 인식이 안 좋아요. 희한하게. 자, 오늘도 이렇게 두 마리의 빛암 몬스터를 리뷰해봤는데요. 인식은 똑같은 편이지만 성능에서 굉장히 극과 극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두 마리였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두 마리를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 빠위.